උජුං කායං පනිදාය පරිමුඛං සතින් උපට්ඨපෙත්වා. සෝ සතෝව අස්ස සති සතෝ.
이제 이 심념처 수행을 하다 보니 이전 수행을 할 때는 호흡을 보거나 화두를 들 때는 조용한 데를 찾았었거든요.
예.
집에서도 그렇고. 근데 지금은 이 조용한 데에서 할 때, 좌선할 때, 이럴 때는 뭐 집에 있을 때나 주말에나 회사에서도 사무실 같은 경우는 조용하거든요. 제 안에 있으면, 방 안에 있으면. 근데 그렇게 해서 하다 보면은 오히려 어, 좀 지루하고 약간 알아차림이 성성하지 못한 듯한 이런 느낌들이 들어서 오히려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 경향들이 좀 생겨요.
어, 좋아요.
그래서 뭐 이제 저희 회사가 광화문 쪽에 있는데 광화문 쪽으로 오히려 나가거나 아니면 점심 먹을 때 조금 시간을 길게 해서 돌거나 이렇게 하는데, 이게 뭐 수행의 관점에서는 그게 차이가 없어야 되는데
음, 음.
그런 부분으로 조금 가는 게, 그다음 집에서 할 때는 제 이제 아들이 집에 없어서 제가 아들 방에 가면은 다 차단이 돼서 굉장히 조용하거든요.
네.
거기서 좌선을 하거나 할 때는 좀 하는데, 이것도 오히려 이전에는 뭐 길게 하고 이랬었는데 뭐 한 시간 하고 뭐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조용하게 고요한 줄을 아는 것보다는 대상이 많은 쪽으로 가려고 하는 경향성들이 좀 생겨서 이게 오히려 다른 형태로 조금 좋지 않게 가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 한번 해봤고요.
음, 음. 오.
그래서 한번 여쭤보고 싶었고, 두 번째는
잠시만요. 우선 이것부터 짚고 넘어가게요. 그렇게 마음 먹으니까는 집에서는 너무 고요하니까 이것보다는 차라리 번잡한 데 가서 많은 대상들을 알아차릴 때 더 깨어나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해보자라는 생각이 드는 거는 어떻게 번뇌 기반하는 거는 맞아요. 이미 이 고요함 자체, 이 자체를 이미 벗어나고 싶어하는 그 생각이 있는 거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이 상태를 지금 만족을 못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분위기를 바꾸시려고 하는 건데 그 생각 자체가 나쁜 건 아니에요. 고래 가셔서 하셔도 돼요. 단지 본인이 지금 아 여기에서 지금 뭔가 도사가 있구나, 그러니까 불만족이 있구나라고 인지하시면 된다고요.
아, 이 상태는 그러니까는 고요, 너무 고요해서 이것보다는 더 깨어 있어야지, 이, 단지 이걸로만 가져가지 마시고, 아, 내가 지금 이 상태를 좀 불만족하는 마음이 있구나라고 인지하는 게 좋단 말이에요. 이 부분을 간과하지 마시고, 예, 예, 알아차리면서, 예.
알아차리면서
그래서 분위기 바꾸는 건 굉장히 좋아요. 그게 나쁜 게 아니에요. 예, 나쁜 게 아닙니다.
이게 좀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경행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또 경행을 하면서 또 좌선의 장점이 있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오히려 호불호가 좀 갈려지지 않나 싶어서 한번.
네. 이제 수행을, 수행 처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좌선도 필요해요. 경행도 필요하고 일상생활도 필요하고, 이걸 대충 일부러라도 좌선을 좀 해 주셔야 돼요. 그게 너무 엉덩이 아프고 뭔가 계속 고요함 쪽으로만 빠지고 이럴지라도 그게 어느 정도 습은 들어야 돼요. 근데 어느 정도 이제 되면 본인 스스로 분명히 알아요. 이제 나는 좌선보다는 내 일상생활에서 훨씬 더 깨어있음이 더 강하다. 이제 계속 경, 이제 일상 경행만 하려고 하는 또 그런 욕심도 있어요. 이제 좌선을 안 하려고 하고. 근데 좌선에서 오는 이득도 있단 말이에요. 뭔가 마음이 안정이 안 되고 그럴 때는 좌선 한 잠깐 한 오 분, 십 분? 뭐 요렇게 하면 금방 가라앉거든요. 본인 알아차림으로 좀 역부족일 때, 네, 그런 용도로도 쓰셔도 되고. 근데 굳이 좌선 한 시간, 경행 한 시간 이렇게 나눌 필요는 없다라고 지금 얘기 드리는 거예요. 근데 처음 수행하시는 분들은 좌선도 간과하지 마시고 필요하다 하는 것도. 네, 그리고 흔히 좌선 얘기 나와서 말씀드리는데 <clears throat> 좌선하다 보면 대부분 이제 고요해져요. 고요해져요. 어떤 분들은 막 용을 쓰기도 하겠지만 그 용 쓰는 거에서 이제 조금 업그레이드 되면 이제 그 고요함에 푹 빠져버려요. 그래서 그 고요함을 알아차린다고 이제 사람들이 생각해요. 그게 알아차림이 아닌 건 아니에요. 근데 고요함이 계속해서 고요함으로 가다 보면 아는 쪽으로 지금 방향성을 지금 튼 게 아니에요. 그 고요하다라고 계속 생각하고 거기에 계속해서 어, 고요하다, 좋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잠드는 것과 같아요. 고요함으로 계속 가다 보면. 고요함으로 가고 고요함으로 가고. 근데 소리도 알아차림 있고 고요함도 알아차림하고 이게 좋은 건가 나쁜 건가? 어떻게 보면 그렇게 했을 때 한번 기준을 한번 세워보세요. 계속해서 고요함 쪽으로 가는지 아니면 아는 쪽이 더 강해지는지. 아는 쪽으로 강해지면 이 고요함은 확 깨져요. 그렇다고 이렇게 음, 뭐라고 그럴까? 마음이 이렇게 뭔가 음, 이게 어떻게 표현해야 되노? 분명히 고요함인데 이게 청명함으로, 그러니까 깨어남으로 바뀌어요.
잘 안 바뀌던데요.
그러니까 고, 고, 그러니까 좀 설명드리는 거잖아요. 자, 고요함이라고 알아차린단 말이에요. 아, 고요하네. 내가 이걸 알아차림하고 있네. 아, 고요하네. 고요하네 하면서 계속 고요함 쪽으로 간단 말이에요. 왜 그러겠어요? 생각으로서 계속 그 잠드는 것과 같은 이치란 말이에요. 아, 졸려. 아, 졸린데 왜 안 깨어나지? 왜 안 깨어나? 졸린데 하면서 계속 졸음으로 빠지는 것 같은 이치란 말이에요. 본인 알아차림이 그걸 아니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죠? 근데 이때 이 고요함은 크게 도움이 안 돼요. 이 고요함은. 쉽게 말하면 고요한 줄 알 때, 고요한 줄을 알 때, 그 아는 것이 대상이 되는 순간 이미 이 고요함은 그 고요함이 아니에요. 뭔가 깨어남. 그렇다고 그게 깨어남인데 그 고요함이 없느냐? 있어요. 근데 이 깨어남, 청명함, 뭔가 이게 성성적적이라고 <laughs> 옛날 어른들 쓰는 것 같은데 그렇게 바뀐단 말이에요. 그게 훨씬 힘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고요함 안에 그 강한 게 있어서.
아니, 아니. 그 아는 쪽에서 그렇게 활성화시켜요. 그 아는 것, 알아차리는 마음에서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버려요. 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다음에 그럼 좌선 중에 졸음이 와요. 졸으면 이제 별의별 행동 다 하죠. 졸음에서 한번 깨어보려고. 이렇게 막 두드리기도 하고 막 한번 꼬집기도 하고 잠깐이잖아요. 한 몇 초 지나면 다시 이렇게, 이렇게 <laughs> 하실 텐데 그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졸음, 졸음, 졸음인, 졸음, 그러니까 졸음 오는 거 그걸 대상으로 하지 마시고 본인이 지금 졸음이 있다라고 알아차림 하잖아요. 그 아는 쪽으로 한번 탁 대상을 바꿔보세요. 안쪽으로. 그러면 졸음은 확 깨어나게 돼 있어요.
그거를 제가 한번 이렇게 해봤었거든요.
예.
이제 이렇게 오는데 졸음이 오는 거예요. 그 졸음이 온다는 것은 이제 예전에는 졸음이 오면은 그냥 졸음이 오니까 그 졸음 따라서 편안함에 하면은 어느 날 그 졸음 오는 거를 그 상태를 제가 이제 그 아는 마음으로 그 졸음을 봤어요.
예, 편안함에 간단 말이에요. 오케이.
졸음을 이제 그 애를 계속 이제 알아차림을 하면서 졸음 보는 마음을 그거를 계속 보니까 순간적으로 그 청량 그 순간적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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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맞아요, 맞아요. 예, 바뀌어요. 바뀔 수밖에 없어요. 이치적으로.
있는데요.
예, 바뀌어요.
너무 정말 이게 고요함하고는 네.
전혀 달라요. 예, 그러니까 확 깨어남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네.
졸음하고 이치가 똑같아요. 방금 그 고요함, 좌선 중에 졸음이 아니더라도 그 고요함에 쉽게 말하면 집착하는 거예요. 계속 그 고요, 어, 좋은데? 아, 좋은데? 그래도 이제 알아차림이 계속 신경 쓰니까 알아차림 하면서 계속 이렇게, 아, 고요한데? 아, 고요한데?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이게 도움이 안 돼요.
거기서 어쨌거나 좀 빠져나와야 돼요. 성성하게, 그러니까 청명함으로 바뀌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려면 고요하다라고 본인이 지금 알아차림하고 있잖아요. 그 알아차리는 줄 알 때 깨어난단 말이에요. 그 청명함, 그게 진짜 힘이 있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고요함에서, 근데 이제 흔히 이제 법문 중에 그 고요함의 대상들이 다 있다. 이게 나쁜 건 아니지만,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 차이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 스스로. 스스로. 근데 이제 흔히 이제 그 아는 마음 상태, 그 고요함 안에 대상들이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는 있어요. 근데 그때와 이 아는 것, 안쪽으로 돌렸을 때 그 청명함, 깨어있음, 그거하고는 성질이 전혀 달라요. 근데 고요함 안에 대상들이 있다. 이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우선에는 그렇게라도 해보세요. 예.
그게 제 두 번째 질문과 관련된 부분인데, 수행을 할 때 첫 번째 말씀 주신 거에서 균형 잡는 거는 항상 지금도 배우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오케이.
그러니까 조용한데 그 다음 좀 대상이 많은데, 그 외에도 제가 좌선을 할 때 이전에는 눈을 감고 했었는데 여기서 심념처 수행을 하면서 눈을 뜨고 좌선하는 걸로 바꿨거든요.
음.
눈을 감으면은 망상이 비교적 많이 일어나고 생각도 많고 그 부분을 보는 게 쉽지 않아서 눈을 뜨고 하면 그게 굉장히 덜 했던 것 같고 시작할 때, 그래서 지금은 대부분 눈을 뜨고 하거든요.
음. 예.
근데 그럴 때도 눈을 감고 하는 게 효과가 있을 때가 잠깐씩 있어요.
예, 예.
그러면은 눈을 감고 하고 해서 자기한테 맞는 걸 찾아나가는 여전히 과정인 것 같습니다.
아, 예, 좋습니다.
근데 마음 상태와 마음 작용을 볼 때 마음 상태에 대해서는 음, 어느 정도 이해가 있고, 그리고 고요한 상태, 배경, 고요한 줄 알고 지금 얘기하면서도 느껴지는 고요함이 있다라는 부분은 아는데, 이제 마음 작용에서
음. 음.
변하는 부분을 수혜로 볼 때
예.
이제 그 부분을 제가 조금 더 알려고 하곤 있는데 아직 그 부분은 마음 상태를 알 때처럼 이렇게 들어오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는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 건데, 법문을 들으면서 그다음 글이나 뭐 책이나 이런 어, 좀 생각을 하는 부분은 제가 좀 많이 하는 편인데, 그렇게 해서 만들어내는 답 말고 이렇게 계속 꾸준히 수행을 하면, 그리고 마음작용을 아, 보고 알고 하면 그 여러 번, 한 두 번 정도에서 그걸 제가 법문은 여러 번 들었습니다.
전혀 다른 영역이네. 음.
거기에 이제 포인트가 있는 것 같긴 한데, 이제 예를 들어 명색이 붙는 과정이
예.
이게 수행의 상태에서 알아진다, 이런 부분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이해가 아니라 마음작용으로
어, 체험이 돼요. 예, 작용으로서 체험이 돼요.
예, 그 그렇게 하면서 들어온다라는 얘기 그죠.
그렇죠.
음. 계속 반복하는 수밖에, 마음 상태 점검하면서.
그러니까 어쨌거나 방법은 그것밖에 없습니다.
예.
유일한 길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름과 이미지가 붙는 그런 부분들
그 예, 붙는 그게 작용을 보게끔 돼 있어요.
보게 된다는 얘기시죠.
예. 이미도 지금도 계속해서 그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지만 아직 그걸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미세해서.
예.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는 선정 얘기를 잘 안 하잖아요. 선정 얘기를 잘 안 하는데 선정은 필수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마타 선정이 아니라 쉽게 말하면 사띠, 알아차림 가속도가 나면 여기에서 오는 그 선정이 있어요. 그 선정은 필수입니다. 그 선정이 하는 역할은 쉽게 말하면 저수지 흙탕물을 이렇게 그 흙탕물을 가라앉히는 역할이에요. 쉽게 말하면 그 고요함, 그 깨어있음, 이 알아차림으로 인해서 오는 그 선정은 이 흙탕물을 이렇게 가라앉히는 역할이에요. 그러다 보면 물고기도 보이고, 그러게 좀 물고기도 막 댕기는 거 보이겠죠? 그 다음에 수초 있는 것도 보일 거고. 그럼 흙탕물이 있다고 해서 그게 없어요? 있어요. 아니, 단지 볼 수는 없을 뿐이지. 그래서 알아차림이 가속도, 알아차림이 유지되는 게 필수입니다. 그 말은 선정이 필수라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냥 선정 얘기를 잘 안 해서 여기는 선정 수행 안 하나? 하지만 있어요. 있단 말이에요. 지금 잠깐 잠깐 있는 이 깨어있음, 이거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 이어지면 비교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뭔가 이렇게 이건 아니에요. 그 청명함 아까 표현하셨죠? 그런 그거란 말이에요. 그런 거. 정말 깨어남 자체가 전혀 달라요. 뭔가 환해지는 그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비슷해요. 저도 인터뷰를 그런 식으로 했거든요. 좌선할 때는 뭔가 깊이는 있는 것 같은데 둔탁한 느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어요. 근데 경행할 때는 뭔가 그 새벽, 새벽 어디 숲속에 혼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더라고. 그렇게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경행해라 이런 게 아니에요. 경행해서 이제 그런 상쾌함 그런 걸 경험했는데 경행해라가 아니라 그런 선정이 바른 거다라고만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선정은 좌선에서도 있어야 되고 일상생활에도 있어야 되고 그런 의미로 말씀하신 거예요.
기본을 가지고 이제 보면서 그거를 직접 볼 수 있다.
보면서. 그렇죠. 그럼 직접 보려 그러면 이미 백지 상태가 한번 돼봐야 돼요. 백지 상태가. 백지 상태가 돼봐야 생겨나는 그 과정을 쭉 볼 수가 있어요. 백지 상태가 돼봐야. 근데 백지 상태가 됐더라도 이름 붙인 거는 안 보이지만 대상이 생겨나고 사라지는 거는 또 관찰이 돼요. 그럴 때 이제 사람들이 대부분 오해를 해요. 어? 생멸하네? 어? 무상하네? 그렇게 오해할 수밖에 없죠. 보는 쪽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보는 쪽에서 관여를 한다고 그랬잖아요. 보는 쪽이 변하면 어쨌거나 얘도 변하게끔 돼 있어요. 변하게끔 돼 있다. 그래서 꾸준히 봐야 돼. 꾸준히.
그, 그 부분이 이제 그 관건인 것 같은데 쉽지 않은 듯해서, 그러니까 화두를 풀 때 제가 이전에 풀었던 화두인데 충분하게 풀지는 못했고 한 반 정도라고 제가 들었었는데, 그 손가락이라고 해도 틀리고 손가락이 아니라고 해도 틀리다, 손말틀 안말틀 해서 그 화두를 제가 풀었었는데 금강경 이전에 봤던 걸 가지고 풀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는 여러 어 이제 그 사고는 깊이 했었고, 그거 하면서도 집중수행하면서 이전 수행처에서 한 구 일짜리 하면서 푸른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 이해는 왔는데 이게 보는 거랑은 다른 거예요.
음.
그래서 아마 화두를 정확히 못 풀었다라고 그때 이제 스승님도 그렇게 얘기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근데 동일한 거예요. 그걸로는 제가 책으로 보는 거나 그 다음에 깨치신 분들의 책 금강경도 많이 봤기 때문에 남해근 선사 같은 분은 굉장히 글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거하고 그 다음에 저한테 힘이 정말 딱 와닿는 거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경행하다가 또 한 가지 저기 들어오는 곳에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일 해서 까띠나 하는데 그거 붙여놓으셨더라고요.
음. 음.
그 불기해서 불기랑 한 오백육십 년 정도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걸 딱 보면서 아, 이천이십삼 년? 근데 이전처럼 습관적으로 보다가 아, 불기하고 차이가 몇 년이지 하면서 이렇게 계산하면서 한 오백육십 년이지. 근데 어? 이천이십삼 년? 그건 없는 건데?
음.
그냥 붙인 건데. 그래서 이렇게 사유를 하면서 아, 이천이십삼 년이라는 게 없는 거구나.
이런 식의 사유는 많이 일어나요.
이제 그건 어떻게 보면 예, 철학적 사회 그 너머에 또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힘으로, 그러니까 저는 다른 것보다는 저한테 탁 이제 체화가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런 의미하고는 좀 달라요. 예.
이렇게 해서 쫙 이게 뭐 그렇게 볼 수 있다라고 하면 저는 그걸로도 파인이거든요. 그 정도면 족한데 음. 이렇게 해서 왔는데 이게 평상시에는 뭐 별 힘을 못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 이 수행을 해서 그게 직접 보인다는 것이지요?
어, 예.
<laughs> 라고 이제 제가 그거를
보여요. 관찰이 돼요. 그러니까는 얘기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관찰됩니다. 관찰이 돼요. 그랬을 때, 그러니까 본인의 그 마음 작용으로 인해서 그 작용에 의한 결과물로 생겨나는 그 색성향 미촉법이라는 그 대상들에 대한 그 관계가 이해가 되면 이제 일체 유심조가 이거구나라고 확신이 들어요. 아, 모든 건 마음이 지어내는구나라는 확신이 든단 말이에요. 자, 확신이 들 때 또 지어내는, 그러니까 또 다른 차원이 또 생겨야 돼요. 지어내는 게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 이게 부채가 자, 지어냈을 때 마음 작용을 해서 이 자체를 생으로만 보면은 또 안 돼요. 일체 유심조에 대해서. 이걸 또 사라, 이게 명, 그러니까 사라지는 것을 멸로 볼 수 있는 지혜가 있단 말이에요. 이 또한 일체 유심조예요. 멸로 보는 이게, 그러니까 생만 이게 일체 유심조가 아니라 멸 자체도 이것도 일, 멸하는 것을 마음이 이렇게 지어낸다는 표현을 쓰겠죠. 생만 이게 지어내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멸 또한 마음이 하는 일이, 뭐야, 일이란 말이에요. 마음이. 마음이 지어내지 않게끔 하는 것도 그것도 마음의 일이란 말이에요. 마음의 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는
보면서 명료하게 이해할 수 있다.
그러니까 하나를 이해가 되면 그 반대적 개념, 백팔십 도 다른 개념까지 이해가 돼야 돼요. 그래야 확실해져요. 그래야. 그러니까는 사성제도 아 이게 고네, 아 이게 집착이 이렇게 따로 보시면 안 돼요. 한 가지를 제대로 알면 나머지 세 개도 다 풀려야 돼요. 위빠사나 지혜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정확히 그거에 대해서 공부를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첫 번째가 하여튼 정신과 물질을 분명히 구별하는 지혜라고 하더라고요. 그 나마루빠를 이제 구별하는 건데, 흔히 이제 그런 흔히 이제 얘기하는 <clears throat> 텅 빈 그 자리에서 이제 대상이 생겨나고 사라진단 말이에요. 아, 이게 이제 색, 물질이고 내가 이쪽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건 정신이구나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생각해서 거기서 멈추면 수행 다 한 거예요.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란 말이에요.
명색에 있어요. 함께 있어요. 요 색 자체를 본인의 정신, 본인의 생각으로도 볼 수 있어야 돼요. 따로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명색에 대해서 분명한 이해가 있으면 나머지 것도 다 이해가 돼야 돼요. 엄밀히 말하면. 정확하게. 이거 이해했으니까 내가 이제 이거 이해해야지, 이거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걸 이해했을 때 쉽게 말하면 마지막 뭐 십일 단계인가 무슨 쌍가루백가 뭐냐냐 그 지혜가 있더라고요. 그 시점으로 보면 그렇게 보여야 돼요. 그 다음에 중간 어디에 뭐 사라짐의 지혜인가 또 있더라고요. 그 지혜로 보면 그게 사라짐으로 지혜로 볼 수 있어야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생 자체를 사라짐으로 볼 수 있는 그 지혜가 있어야 된다고. 어떠한 견해로 보느냐에 따라 그게 다 풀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그게 이해가 된 거예요. 명색, 그러니까 나마루빠에 대해서 이해는 했는데 이게 이해가 안 됐다. 그럼 이거 이해 안 된 거예요. 이해 안 돼. 고집멸도 또한 사성제 또한 마찬가지예요. 고를 보는 자, 고에서 벗어난다고 했단 말이에요. 그 고 자체가 이미 멸이라는 그 사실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돼요. 아, 이게 고니까 내가 벗어나야지. 이거는 잘못된 거란 말이에요. 어쨌거나 그렇습니다. 하여튼 관찰됩니다. 중요한 건. 계속해서 네, 계속해서 해나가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빨리 치고 싶습니다. 저도. 아,
계시는 동안에 어쨌거나 계속해서 알아차림 하시려고 관심 계속 가지셔요. 그리고 혹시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여쭤보셔도 됩니다.
사두, 사두, 사두.